왜 이렇게 웃기냐. 아니, 여기도 좀 봐줘요.
아, 발을 넣기가 싫다.
니가 다 줬어.
아, 너무 귀엽다. 이거 어디서 났대? <laughs> 어? 어디서 났어요?
시장에서 3,000원에 주고 샀어요. 한 벌당.
진짜?
네.
야, 이거.
빌린 거 아니고 샀어요?
네, 샀어요. 이런 일이 있을까봐.
우와.
준재이는 아차산의 수호신이 돼가고 있습니다.
너무, 발목이 너무 드러난다. 너무 창피한데?
<laughs> 엉덩이 봐.
이상해?
와, 완전 귀여워.
아, 귀여워.
너무 짧아.
이상해?
야, 근데 준호한테 저 정도면 나는 안 맞는데 저거?
아씨, 아, 이렇게 불편해.
아예 안 맞을 거야.
불편해.
이게 밑에는 이렇게 전 지저분 아니야. 야, 이거 왜 이렇게 때가 탔어?
몰라. 몰라. 야, 완전 따뜻해 보이는데?
나 좀 미친놈 소리 듣지 않을까?
<laughs> 들을 거야.
<laughs>
야, 연락이 오.
지금 우리 중에 미친놈 소리 안 낼 사람은 오키도키밖에 없어 지금.
아, 그래?
패션이 다
자장금은, 아, 너 너무 창피한데?
아니야, 이거. <laughs>
생각보다 너무 창피한데?
아차산의 명물
순재 엄청 귀여워.
야, 진짜 뭐하냐, 지금 내 발목 찍지 마.
전설의 동물.
내 발목 찍지 말라고.
귀엽네. 아, 저 발목 어떻게 발목 너무 귀엽다, 발목.
아, 여기만 차가워, 여기만 시려. 아, 여기만 시려.
아차산 전설의 동물, 고린.
아씨. <laughs> 준재이야.
어머.
귀엽다.
준로로.
야, 귀엽다.
진로로. <laughs>
준로로.
준제이 다 잠가봐.
근데 키가 크니까 저기는 딱 맞는데 달랑 올라가네.
안 잠그면 너 약간 변태 같아.
<laughs> 자, 둘이 나란히 서봐.
아니, 뭐야. 아, 저 다리 미치겠다.
인터뷰 한번 하자.
어? 아, 뭐 인터뷰를 해.
잠바 벗고 해야지, 인터뷰 하려면.
그래, 잠바 벗어.
잠바 벗어.
벗어!
<laughs> 왜 이렇게 귀엽냐?
<laughs> 되게 변태 같다. <laughs>
<laughs>
망측해라 이러고 지나가시던 분들.
귀여워. <laughs> 아니,
기린 같아?
이쪽으로 해야겠다.
그건 기린이 아니잖아.
아니, 그냥 가자. 나 너무 창피해, 지금.
내가 메인이야?
ADBC.